<laughs> 자, 가, 강민구 선수 <laughs> 해설 넣어야 돼. 진수가 잘 넣더라 저번에. 아, 노지 선수 반대쪽 보죠. 아, 강영 선수 잘 잡았습니다.
앞에 움직이는 사람이
빨리 와. 셋 다 해줘. 일로 와. 빨리 와. <laughs> 일로 와 빨리.
오!
정, 정수영 시작됐다. <laughs> 정수영 시작됐다. <laughs>
정수 약 올려 진짜.
아직까지는 기분이 좋았는데.
정수가 한 건씩 해줘. 어?
정수 화이팅!
야, 그 찍었지?
예.
어, 그건 잘 찍어. 그런 그런 좀 예약권은 보내주라. 편집할 때.
잘한다!
약간 약간 시작이 좀 빠른데 정수영?
잘한다!
나는 아까 성경 얘기 들었을 때 나 맞고 나간다.
뭐?
이 앞에서 나갈 때 나 맞고 나간다 생각했는데 우리 편이 공을 던지는 거야.
너 맞고 마, 나갔어. 맞아. 이 애들이 지금 착각하는 거야, 짜다. 왜 그러냐면 따닥 하면서 어, 따닥 하면서 네 발 맞고 이렇게 나갔단 말이야.
서, 있, 서 있다가 내 따닥 내 발 맞고 내 발 맞고 방향이 내 발 맞고 나갔어.
그래. 근데 다른 애는 네 발 맞고 야 발 맞고 이렇게 나간 줄 알고 있어.
아
근데 안 간단 말이야. 마지막 터치가 니, 네가 옆에 맞고 나갔단 말이야.
맞아.
근데 그걸 갖다가 또 이쪽으로 온다. 아, 나 정말. 일단 이 카메라 이게 찍은 거 그대로 보여줘야 돼 한번. 아, 갖고는 그것만 편집해서 저 우리 저 관장님 그거 보내줘. 그죠? <laughs> 그것만 해서 보내줘야 돼요. 파울하는 거나 어? 그 주심 잘못 본 거 그거 전부 편집해서 한번 보내줘.
동건아 들었지? 동건아 들었지?
어, 한 번 정도 그거 보내줘야 돼.
동건아 들었지?
알겠습니다.
아, 나 정말.
자격증을 따면은 뭐 저기 몇 년 있다가 저기 하는 거 없어요?
이렇게 가. 예?
갱신을 한다던가 그런 거 없어요?
어떤 거요?
축구 자격증, 심판 자격증.
심판 자격증 어때요?
한번 따면 뭐 몇 년 있다가
아니요, 계속, 계속, 계속 해야 돼요.
저기를 해야 되고
어, 쿠퍼 테스트 해야 되고, 다른 이제 이게 필기 시험만 안 보는데, 체력 쿠퍼 테스트는 무조건 해야 돼요.
예.
뭐 국방에서 유효기간이 지난 거 아니야?
한 번씩. 아, 지나서 한참 지났어요. 제 것도 다 소멸됐을 거예요. 그, 안 받아가지고. 그거 받으려면 이제 못 오죠.
그럼 무자격이네,
그게, 어, 그게 지금 뭐 몇, 몇, 몇 킬로인지 모르겠네.
체력이 체력이 안 돼.
그걸 몇 분 안에 돌아야 되고, 왕복 달리기 몇 분 안에 해야 되고, 그, 그런 게 다 있어요. 그, 거기에 다 합격해야 돼요.
삼천 뭐 삼천 삼천이백 미터를 십삼 분인가?
삼천 미터인가? 어, 삼천이백인가.
몇 년에 한 번씩이에요, 그거?
그거 일 년에 한 번씩 해야 돼요.
삼천이백 몇, 얼마, 몇 분에 돌아야 되는데요?
자격증 따고 난 다음에
삼 분인가
어?
삼천이백 몇 분에 돌아요?
몇 분 안에 돌아야 돼. 아무튼. 근데 조금 힘들어. 몇 바퀴를, 어, 몇 바퀴를, 아, 이게 한,
삼 킬로미터를
여덟 바퀴잖아. 삼천이백 킬로미터면 사백 킬로미터, 사백 미터를 여덟 바퀴잖아.
예, 예.
여덟 바퀴를 십삼 분에 돌아야 돼.
그런 게 한 바퀴에 몇 분씩 계속 똑같이 페이스로 돌아야 돼.
아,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앉아, 앉아.
힘들다고.
십 킬로미터, 삼 분, 십삼 분.
안 돼!
아니,
이제 젊은 애들은 하는데 나이 먹은 사람들은 회복이 안 돼갖고
그리고 또 그게 급수마다 또 틀려.
아니, 근데, 아, 아니구나.
그 일 급 틀리고, 이 급 틀리고, 삼 급 틀리고 또 틀려, 그게.
삼 킬로미터구나. 아니, 삼 킬로미터를 십삼 분이면은
아, 삼, 삼, 삼천 미터네요. 삼천 미터를 십삼 분인가?
삼 천, 삼 킬로미터를 십삼 분이면은 십 킬로미터에 사 분.
에, 다 봤다네요.
아, 빨리 뛰어야 삼 점 이 킬로미터니까 빨리 뛰어야.
아, 태영이가 저런 것이 조금 많이 늘었어요. 저런 거 얕게 이렇게 뭐 잡고 막 이런 것이.
왜냐면 마, 마라톤 선수들은 한 삼 분대 뛰는데 일반 사람들이 그 사 분대 뛰면 일반
아이,
줌 많이 켜지?
사람들이 달리기 그 뭐지 십 킬로미터 사십, 사십 분대 뛰는 사람들이라는 얘기거든요.
아, 나 해봤, 아, 그 해봤지만 나도 왜 그러냐면 이, 이, 한 바퀴 도는 이걸 빨리 가도 안 되고 천천히 가도 안 되고 자기가 그 도는 연습했던 그 패턴이 있어.
예. 예. 예.
그쪽으로 가야 돼. 근데 앞에 같이 뛴단 말이야. 한 여덟 명씩 막 이렇게 같이 뛰어.
예. 예.
그러면 어떤 놈이 좀 막 가잖아?
예.
그러면 가 따라갔다가는 나중에 내 페이스가 어, 터져버려.
터져, 터져버리잖아요.
못 가버려. 그, 그런, 그걸 좀 잘해야 돼. 그리고 뭐 왕복 달리기도 생기고 뭣도 생기고 하는데.
그러면은 십 킬로미터면은 아니, 십, 십 킬로미터면 사십 분 초반대란 얘기예요. 그러면 엄청 빠른 십 킬로미터 사십 분 초반대면 여, 여자로 치면은 그 십 킬로미터 입상권이잖아요.
아이고야, 지금 가서라면 어디 죽어도 못 수가 없어.
벌써 기세밖에 호흡이 안 돼요.
아,
호흡이 안 돼갖고
예.
못 쫓아가.
뛰지를 뛰지를 못해.
못 쫓아가. 그러니까 이제 생활체육이나 가서, 생활체육은 쿠퍼테스트 없은 게 이제 생활체육이나 가서 주심 받아야지. 엘리트는 못 봐. 엘리트는 계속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내가 지금 그 십 킬로미터 뛰면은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오 분에 뛰면은 저, 숨도 안 차고 다리도 안 지치거든요. 근데 이거를 오 분을 땡기잖아요. 그게 힘들어요. 그 오 분 차이가.
야, 우리 산에 갈 때도 마찬가지로 몸 안 풀고 가잖아.
예.
그러면 축구했던 이 다리잖아.
예.
그러니까 초반에 엄청 힘든 거야.
예, 예, 예.
다른 사람보다 막 이게 숨이 터져야 그 다음에 가.
예. 예, 맞아요.
근데 숨이 좀 늦게 터지잖아. 그러면 피로감이
박재현 선수.
예, 예.
이게 초반에 막 이걸 조금 많이 거시기를 해야 돼.
친구.
다운아, 바꿔줘. 너 빠져, 너 빨리 빼야겠어.
야, 잘 찍었네. 아, 이거 좀 밀었다.
아, 그렇게 치냐.
터치를 잘못했어.
아, 저 아저씨 진짜.
터치가 잘못돼갖고.
오디, 오디오 오디오 너무 많이 드시면 못 올려요. 오디오 조금만 올려.
한 번에.
아이고. 아까 민구 형 골 넣기 쉽다고.
아, 이거.
오, 경준이 일 대.
어, 자 쫑나고 계속 다원이 쫑나도 짚고 쫑나고 짚고 그러네.
이야, 좋다.
잘 올려.
나는 타기만 하면 넌 파울이다. 어.
채혈을 하고 막 이런 걸 하거든요.
그렇게 골 주지 않으니까
많은데 막
저기서 베렸다.
앞에 앞에 봐야 되는데 못 보네.
현준 때문에 베렸어. 현준 때문에 베렸어.
템포 템포 아우,
템포 다 베려버렸어. 현준이 베렸어.
혼자 혼자 하는 게 저렇게 하고 보면 다 서버리잖아.
야, 오디오 오디오 그만.
그래서 그래서 잘했다고 하지만 그게 이게 잘못 잘한 것이 아니란 말이야.
예.
저걸 얘기를 해주잖아?
계속 계속 넣어야겠어.
그러면 기분 나쁘다고.
주변 소음을 없애기 위해서.
다
어, 강준모 선수
움직이고 있을 때는 빨리 움직이고 있는데 멈춘 상태면
그러지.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럼
그러지, 그러지, 당연하지.
<laughs>
그게 잘하는 게 저게 잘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야.
자, 정우,
템포를 죽이는 거단 말이야. 근데 본,
아까 현준이 이렇게 딱 하고 바로 줬잖아.
정다운. 이게 멀리서 보는 멀리 우리는 지금 보이잖아.
본인은 본인은 근데 그거 인식을 안 못한가 봐. 잘하는가 봐.
네.
영상으로 모르는 사람 보면 나 나도 못 알아보겠다.
어, 그래갖고 이 얘기를 해주면 이 얘기를 해주면 그걸
아, 예. 저만 알아요.
어, 나만 알아. 나는 확실히 날 알아. 근데 다른 사람 몰라.
내가 뭐 이게 이게 그런 거야 이게 축구가.
용혁 키퍼에게 다시 냅니다.
옛날에 몰랐던 그런데 몇몇이 몰라고 두 번, 두 번
어?
재밌을 것 같아.
어.
이게 패스하는 것 같이.
해야 할 때 해야 되고
예.
자, 김명희 선수 줄 때 찾아야겠죠.
안 할 때는 빨리 해야 되고 거꾸로 할- 보는 경우가 우리는 많잖아.
일단 왼쪽으로 안정적으로 보냅니다.
할 때는 빨리 줘야 되고 할 때는 움직여줘야 되고 움직여야 되고
아, 정욱 선수 컨트롤 실수. 자, 아, 회희 선수 잘 돌아섰습니다. 고개 들어야죠. 자, 강민구 선수
민구도 마찬가지로 바로 줘야 돼. 그렇지.
노진 선수에게 찔러줬습니다.
저렇게 또 한번 잡아보면 삥 돌면 이제 거기서
노진 선수 돌파
예, 그
되는 거야.
시도하죠. 자, 왼발입니다.
새끼발가락, 새끼발가락.
왼발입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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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정수.
동건아, 동건아.
아, 이건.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하나만 더 가자.
잘 찍어, 잘 찍었지?
하나만 더 가자.
아, 김정수 선수.
진수야, 좋았어.
오 분에 오 분에 시작한 이래로 두 번째.
그렇게 해, 그렇게 해.
동건아, 그거 할 때는 음, 속, 음 없애고 그 보내라 이번에는.
야, 지난주에 평소에 장난 아니었었는데 진짜.
아니, 이대로 다 올릴 거예요. <laughs>
음, 음 제끼놓고 해.
자, 박영 선수. 자, 김태형 선수 잡았습니다. 이름 뭐더라? 아, 현기요. 정다은, 김현기.
확실히 딱 빠지고 딱 빠지고.
피파처럼 해야겠다. 선수 붙이려니까 힘드네.
다운이가 오늘 조금 하는데 오늘 진짜 감독님 오늘 일정 없는 거 같아.
박경준, 김태형, 김현기,
기성이가
기생이 빠졌나?
김태형.
기생이가 화대에서 딱 버텨주면
아, 경준 선수.
아,
아, 아, 김윤 선수 잡았습니다. 돌파하죠.
반대 바람, 아이고.
아, 아, 익혔어. 오, 반대 올립니다. 아, 백찬영 선수 걷어냈습니다.
혼자 해서 그러냐?
예, 혼자 이게 영상으로 보면 누군지 안 나와요.
가면서 그냥 그잖아. 가면서 옆으로 그냥
말해줘야 돼요.
저, 저 스피드에.
하, 진짜 나도 너무나
잘, 잘
<laughs>
안타까워.
찍었어요.
그 버릇을 못 고쳐. 맨날 알, 알, 알려주고 얘기해도 그것만 해주하면 딴 애들은, 딴 현종이 같은 경우는 써먹기도 좋고
자, 김현 선수 코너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수비하면 첼로 첼로 못 막, 막을 수 없는 게 패스 주고 뛰는 사람들 있잖아.
어, 움직임 먹고 가면
근데 혜민이는 자기 공 잡으면 패스를 주고 뛰어버리잖아.
노진수 출발합니다. 아, 김태형 선수.
아, 멈췄어요.
아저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뛰는 못하니까. 그렇지. 그래야지, 그래야지.
아, 박준 선수 없.
뛰어, 뛰어. 아니 저 또 뛰는 거야.
카메라 판독을 이따 해보긴 해야 될 텐데. 아, 정수영. 아, 김현수 잘 막았습니다.
용서가 있으시잖아.
그래도 정우가 저 또 정수를 갖다가 또 이뻐하네.
맞네. 내년에 환갑이네.
확인 사살을 딱 해버려야 되는데 확인 사살을 못 하는구만.
김현준.
회장님 바꿔줘.
아, 김현준 선수.
봐봐.
오.
뭐 우리가 말이 맞잖아. 봐봐, 혼자 다 하고 가지고 하고 다른 데들 다 서 있으면 그때 주면 허방이잖아.
박성영.
거기다 수비는
근데 아까 그래, 아까 타이밍 때 올려버렸으면 얼마나 좋냐.
자, 최영준.
같이 움직일 때니까.
마무리도 마무리도
뛰고 탄력 받았으니까.
그렇지, 그 본인도 좋고.
아,
근데 그걸 한 번 더 끄집어 당겨갖고는 또 드리블을 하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야, 목이 씨.
아까 저 수비 보면 성룡이가 아까 멈춰있을 때 내가 막을 수가 있었는데 일단 뛰는 순간에는 뭐 막을 수가 없어요.
박용혁, 임태민,
다 뒤에서.
근데 이제 그, 그 타이밍을 성룡이가 운동을 했으면 막 하는데 운동을 안 해, 안
예.
백찬영,
하니까 이제 지가
예.
최예민, 박정호, 최예민,
체력이 딸리니까 그걸 아, 못 뛰나,
미리 안 뛰는 거 아니야?
정다운.
안 뛰잖아. 못 뛰잖아. 한 번
예.
저, 저 다운이 형
뛰면 힘든데 못 뛰어.
예.
좋은데?
아니,
안, 안 좋은데? 네, 아 좋은데?
당연히 뒤에 있어도 빠르니까 일단 달리기 지원이야.
일단 좀 응. 노진수,
진, 진수밖에 없네.
그렇지. 잘 봤다, 잘 봤다. 바로 바로 줘야 돼.
왜?
업이 나와, 업 보고 가.
박정호, 강혜영,
어, 어,
뛰어! 달려라!
아,
나이스!
어, 어, 아, 아, 조금만 더 안으로 들어갔어요.
야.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회장님 골대로만 차! 정수가 다 알아서 해줄 빠냐. 그걸 못 넣어요.
김태영, 김현준,
뛰다 뛰다가 지쳤어. 얼마나 뛰었다니. 얼마나 뛰었다고 지쳐 진짜.
아, 이거 많이 떴지.
내일 환갑이라서.
정 박용혁, 정다운, 아,
아이고, 다운이가 컨디션 좋으네.
다운 이제 다운.
업이잖아. 야, 업이잖아.
요즘은 업을 미리 안 들고 골 넣을 때까지 해서 들어가 돼. 요즘 미리 안 들고 결과까지 보고 들더라고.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골 들어가도.
방송도요?
어?
어
실제 축구도요?
근데 저기
진짜 진짜.
축구 저기 프로 프로도 업사인데도 그냥 계속 플레이를 해.
예, 프로도요? 예. 음.
플레이해서 끝까지 마무리 짓고 나서 딱 골 들어가면 딱 들더라고.
야, 경준아, 경준, 너 업을 보고 들어가야지.
그 지금 편해졌지. 이 자꾸 또 얘기해 주잖아.
응, 업이 업이니까
야, 어, 야.
그리고 요새는 막 기계로 진짜 막 세밀하게 다 그걸 찍을 수가 있잖아요, 이제.
다 확인해버리니까 지금은
최혜민, 김태균,
영상으로 이런 봐버리니까.
반대 봐라, 한 뒤에 간다.
미세한 것도 이제 그 카메라 그거
박춘보,
예.
봐갖고 딱 해버리니까.
최혜민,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딱 손에 맞았는데도 안 보이고 그냥
형이
백찬영,
넘어가는 게 많지.
그때 중동에서 그때 축구할 때 보면은 다 콩 안에 뭐 센서가 들어있어갖고 그 위치까지 다 나와버린다며요, 막.
최혜민,
아, 그럴까?
<laughs> 총을 잡. 최혜민,
개인기 하나.
어, 어,
어! 핸들 핸들!
박영혁,
그냥 대충 해.
강혜영,
아, 이 어드밴티지를요?
노진수. 아, 잘 들어간다.
진수와 왼발이지.
어.
터치, 터치, 터치.
민구는 골 안
올려, 올려, 올려.
박맹구,
아, 올려야지.
민구는 골 안 넣는다 그랬어.
아이씨, 제끼냐.
때려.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박정호. 어?
오, 오.
오.
야, 씨. <laughs>
슛 아니었어?
슛이었죠. 슛이었는데 정수가.
저, 정수가 콩땅콩땅 지금 잘 해주는구만. 응?
불안해, 불안했는데 금방 가면.
자, 한번 만들어 보자.
일배하지 마라. 일배하지 마라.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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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오, 오.
헤딩, 헤딩. 아이고, 이거.
아. 때려. 아, 골 넣기 시작하는데.
저, 저 깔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오, 와.
아, 죽겠네.
아, 정수가 잡았네 그래도. 아.
너무 정면으로 갔어.
민구 오늘 일기 쓸 뻔 알았는데. 씨.
어?
아, 민구.
아,
어?
민구가 골, 골 안 넣는다고.
서로 서로 의좋은 형제다.
어? 야, 이걸 오명이 저거는.
바짝 바짝.
이용혁. 김정수.
야, 체중 뺐다가요.
아니 아니야. 아, 우리 거다.
너 예산 안 짜냐? 예산 안 짜냐? 나와 있는데 예산 안 짜냐고 어디 가냐 나오지 말란 얘기야?
김태균. 노진수. 박준보. 아, 백찬영. 약간 미스.
오, 오, 전 허리.
야,
어? 어? 어?
못 넣었어.
아, 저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 준모.
타이트하지가 않네 이렇게.
근데 여기는 진짜
야, 한 골만 더 해봐, 한 골만.
여기 안 이거 뭔데요?
이거 뭐냐?
이거 칩 녹슬 이거 뭐야, 칩 오래돼가지고 다 막 부서지고 그런 거잖아.
아, 아 그런 거예요?
이거 이렇게 습기 없는 날은 날아다니면서 우리 폐로 다 들어가잖아.
어.
민구 민구.
그럼 어떻게 해요?
민구.
빨아들여야 돼요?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조심해.
아니 이거 청소.
옵사이드 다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몸싸움 몸싸움 몸.
오.
우리 거 우리 거.
뛰어 뛰어.
야, 거기서 놀라고 하면 주냐? 춘수, 춘모가 좀 더 가야지! 거기서 놀라고 못 줘!
적극적으로 안 돼?
조혜미. 아, 사이 잘 봤는데.
아이고.
방금 조용히 파울인데 지금.
끌려.
줘 빨리. 진수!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가자. 그렇지.
됐다. 잘라!
진수, 진수.
안으로 없어. 사람이 사람이 없어, 안에.
아, 거기서 막네.
됐어, 올려.
때려 임마!
그렇지.
됐어!
들어. 너, 너 갖고 노냐?
태균이 좋아!
벌려.
에이.
오! 오!
간다 간다.
아이고.
친구가 빠져나갈 때 사람이 없는 쪽으로 빠져나가야지 사람이 거기 있는데 빠져나가냐. 아유.
수비 왜 저러?
아니 수비 뒤로 돌라 뒤에서 돌라 그러면
올라가.
이거 오 대 이, 사 대 일로 할 때.
사 대 사네, 사 대 사. 사 대 사라고.
안 뛰네. 못 뛰어. 못 뛰어.
아니야, 이번에만 듣고 들어갔어.
그래요?
그 전에도 본 것 같은데?
그렇다. 아, 야.
정수한테 박수 치는 거야?
나이스 정수, 나이스 정수.
형님 다 정수랑 얘기 어저께 저녁에 다 얘기 해놨으니까 그냥 비슷하게만 자요. 다 자가 다 알아서 할 판이요.
회장님은 여기에 저기 힘을 다 쏟고 나와야 돼. 다음 게임 없어.
아니 뭘 했다고?
이번 게임 마지막이야.
뭘 했다고 물을 먹어?
회장님 여기다 힘을 다 쏟고 나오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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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요 오요 오요.
뭐대? 아, 뭐 되는 거야?
어, 나이스 패스요.
어, 오케이. 오. 사요 사요?
네, 사도 사입니다. 어, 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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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된다!
그렇지, 그렇지.
아!
자, 자.
어, 민, 민구 어디있어요?
야, 군더더기 없다, 군더더기. 오 대 사.
민구야! 일기 써, 일기. 오늘 일기.
슈, 슈성이 그냥.
그냥 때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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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좋았나?
어이 좋아. 뛰어라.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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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오.
어디까지 나왔냐? 킥이 되면.
넣어줘.
예민아, 아이고 야야야. 그렇지. 바로 쳐야 돼, 바로 쳐야 돼. 그렇지.
뭐, 옵사이드.
진수.
보고.
그렇지. 아이고.
이게 뭐야? <laughs> 체력 떨어졌어. 우리 체력 떨어졌어.
때린다고? 저기나 그 때려갖고는 정수 먹으면 이제 안 나온다 성수.
아까 얘기했다면서. 정수하고 얘기했다면서.
저 정도는 아니고요. <laughs> 엎으시던 가야죠.
나왔냐가 아니고
부산 갈 때도 두 멤버 이상은 가야 조금 돌아갈 판인데 그렇지 않으면 힘들 거야.
여자만 있어. 다 어머니, 다 어머니, 자매. 우리 어머니가 셋째거든요.
오. 어.
오.
우리 셋째까지는 다 고만고만해. 넷째 이모 자식들도 다 서울대 막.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냥 가.
하나는 킥이야.
넷째 이모 넷째 이모 아들 서울대. 다, 다섯째 이모 아들 지금 치대.
지- 진우가 안, 안 오니까 이제 쑥가.
치과 의사 우리 집 막내 이모 아들 지금 서울대 행심이처 붙었지.
또 또 또 또 또 걸어 나왔어 또. 아.
나와야지.
재영이 동생 재영이 동생 치대잖아. 치과 의사잖아.